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국토부의 이천십오 년 도시활력증진지역 개발 사업에 신규 사업 여섯 건이 선정됨에 따라 도심 재생이 활기를 띨 것으로 보입니다. 도시활력증진지역 개발 사업은 도시활력증진 지역 주민에게 최소한의 기초생활 수준을 보장하고 총 사업비의 오십 퍼센트를 국가 예산으로 보조하는 것으로 학운 이 구역 등 주거지 재생 세 건, 송화마을 등 중심 시가지 재생 두 건, 광산 더하기 지구 사업 등 지역 역량 강화 한 건이 선정됐습니다. 이에 광주시는 이천십오 년부터 오 년간 총 사업비 이백십억 원을 투자할 예정입니다. 광주시는 물가 상승률과 교통 혼잡도 등을 고려한 부담금 인상과 다양한 교통량 감축 활동 유인책을 마련해 교통유발 부담금 경감 등에 관한 조례를 개정했습니다. 교통유발 부담금은 각 층 바닥 면적 합이 천 제곱미터 이상인 백화점, 골프 연습장 등 상가 건축물이나 시설물 소유자에게 매년 시월 부과 징수하는 것으로 이번 조례 개정에 따라 이천이십 년까지 단계적으로 인상해 삼천 제곱미터 초과 삼만 제곱미터 이하 시설물은 제곱미터당 천사백 원까지, 삼만 제곱미터 초과 시설물은 제곱미터당 이천 원까지로 조정되며 교통 유발량이 적은 삼천 제곱미터 이하 소규모 시설물은 현행대로 제곱미터당 삼백오십 원이 부과됩니다. 이와 함께 셔틀버스 운행, 의무 휴업 또는 자율휴무 등 교통량 감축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경감 비율 상향 조정 등 교통량 감축 활동을 유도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지하주차장 조명을 엘이디로 교체 설치한 에너지 절감 우수 아파트 스물두 개 단지에 인센티브 삼천만 원을 지급했습니다. 인센티브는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하고 매월 전기요금 절감분으로 비용을 상환하는 에스코 방식이나 자체 비용으로 먼저 지하주차장을 엘이디 조명으로 교체한 아파트를 대상으로 최대 이백만 원까지 지급됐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도 민간 부분 엘이디 조명 보급 확대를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인센티브를 신청하지 않은 아파트는 한국광산업진흥회로 신청하면 됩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가정의 양립을 위한 기업 문화를 확산하고 가족 친화적 분위기 조성을 위해 가족 친화 기업 인증 신청을 받습니다. 가족 친화 제도를 모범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기업, 대학, 공공기관 등은 신청 가능하고 선정 시 제품의 포장이나 용기 등의 인증 표시를 부여하며 정부 사업에 참여할 경우 우대 지원, 가점 등의 혜택이 제공됩니다.
신청은 오는 칠월 삼십일일까지로 여성가족부 또는 가족친화기업 인증 홈페이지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광주시가 장애인들에게 정보통신 보조기기를 보급 지원합니다. 보급기기는 점자 정보 단말기 등 시각장애, 특수키보드 등 지체 뇌병변장애, 언어훈련 소프트웨어 등 청각 및 언어장애 보조기기 총 예순여덟 종으로 장애인 복지법 등록장애인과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등록된 자 중 상위 등급 판정을 받은 장애인은 신청 가능합니다. 선정 시 광주시가 제품 가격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하고 본인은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면 됩니다. 신청은 오는 칠월 십팔일까지며 광주시 정보화 담당관실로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 신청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창의적이고 개발 가능한 스토리를 발굴 육성하기 위해 이천십사 창작 스토리 기획개발 공모를 실시합니다. 공모 분야는 만화, 애니메이션, 영화, 드라마, 공연 등이고 기획력과 창작력을 갖춘 창작자 개인 또는 팀을 대상으로 최종 열 개 프로젝트를 선정합니다. 선정 시 개발지원금 지급과 함께 광주 스토리 창작센터 내 창작 공간, 전문가 특강 및 네트워킹 워크숍 진행 등을 지원합니다. 신청은 오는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일일까지고 재단법인 광주정보문화산업진흥원 홈페이지에서 각종 서류를 구비해 이메일로 신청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